안녕하세요 여러분, 혜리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이번에는 호에마켓에서 구매한 이제 쿠지메이트 뽑기였나? 그거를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뽑기 형식으로 해가지고 A상부터 F상까지 해서 랜덤으로 주는 거였는데 저는 A상을 노렸는데 아쉽게도 맨 꼴찌 그 마그넷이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역시 제 똥손은 어쩔 수 없나봐요. <laughs> 일단은 어떤 일러스트로 왔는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포장지에 싸져서 왔고요. 쪽지도 왔어요. 안녕하세요, 호에마켓입니다. 저희 지박소년 하나코군 꽝 없는 뽑기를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피카츄 똥메모지인 것 같아요. 포장지 뜯다가 여기 찢어졌고 일단 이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D9라고 적혀있고요. 이거 하나 한번 뜯어볼게요. 짠! 와, 다행이다. 와! 이게 하나에 12,000원인가? 그 정도 했어요. 원래 제가 그 원화굿즈에 완전 미쳐가지고 돈을 모으고 있다가 너무 원화굿즈에만 정신이 팔려가지고 다른 굿즈 못 사고 스트레스만 받는 것 같아서 이번에 그냥 확 질러버렸거든요. 아쉽게 제가 원하는 이제 모케 시리즈 모케 그 코 프레스 케이스나 그 엄청 큰 그림은 못 뽑았지만 그래도 이번에 마그넷 캔배지죠? 마그넷이 아니라 이거 일러스트가 너무 잘 나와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제가 원하지 않는 그림 나오면 어쩌나 했는데 다행히 이 장면이 나왔네요. 이게 아마 미사키 계단이었던 것 같은데 3화였을 거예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야시로가 진짜 일러스트가 너무 귀엽게 나왔고 뒤에 보시면 이제 다른 캔배지랑은 약간 다른 재질이에요. 이거 뭐라 해야 되지? 그냥 재질이 다른데 이걸 뭐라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네. 약간 뒤에 있는 다른 원형 캔배지나 그런 거는 이제 이런 재질이 아니라 철, 쇠로 돼 있는데 이거는 좀 딱딱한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느낌? 그리고 코팅도 좀 신기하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아쉽지만 나름 만족하는? 네, 12,000원 잘 모르겠네요. <laughs> 이걸 왜 샀지 처음에 후회했는데 막상 그래도 일러스트가 괜찮아서 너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쿠지 뽑기 후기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